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 이번에는 척추 시술 가운데 문헌상으로 가장 인정을 받고 있는 가장 오래 살아남은 추간판 열치료술에 대한 최근 문헌을 한번 가지고 과연 이 시술이 안전한지 효과가 좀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도 Asian Spine Journal, Asian Journal of Neurosurgery에서 보면 만성요통에 대해서 추간판 내 경피적으로 최소 침습적인 시술의 현재 컨셉에 대해서 정리한 논문입니다. 몇 년 전까지 수술적 치료 자체는 이제 보존적 치료에 반응 없는 환자, 추간판성 통증 환자에서 유일하게 시행했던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랫동안 요통을 이제 호소한 환자에서 수술로 치료했는데, 이런 수술적 치료로 보면 이제 디스크 후궁 제거술, 그리고 현미경 제거술, 그리고 척추 유합술, 인공디스크 이런 것들이 다 시행됐었는데, 이런 수술을 받게 되면 요통 환자들이 허리가 더 아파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래서 실패한 허리 수술 증후군의 원인 중에 하나로 지속적으로 보고되고 있죠. 그래서 최소 침습적인 디스크 내 시술이 이제 대체 방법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 종류를 이제 보고 과연 합병증 비율이 좀 낮고 원방 구조가 좀 보존되면서 주변 조직이 영향을 덜 받는 그런 시술, 이 시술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환형 절차. 그래서 그 퇴행 디스크가 현재 요통, 만성 요통 환자의 한 40% 정도 되고요. 이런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방사형 디스크 뒤쪽에 후륜의 파열이 생기고 균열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디스크 물질이 신경 쪽으로 나오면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이걸 치료할 수 있는 것들이 뭐 한 세 가지 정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IDT, 추간판 전열 치료와 고주파 성형술, 그리고 추간판의 양측의 냉각으로 한 열치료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대부분 이제 목표가 콜라겐 섬유의 열유도 변성이 이제 환형 갈라진 틈으로 디스크가 나오는 걸 이제 안정화시키는 것으로 되는데, 적응증은 보통 6개월 정도 허리 통증이 있고 다리 통증보다 허리가 많이 아프시면서 보존적 치료에 그 효과가 없는 분들이죠. 그래서 이런 시술 환자들이 좀 좋은 결과를 보이려면은 디스크 균열이 좀 있고 50% 정도 이상의 잔존 디스크 높이가 있으면서 5mm 이하의 디스크 돌출을 가진 환자들이 효과가 있는 거죠. 그중 가장 선두에 있는 것이 디스크 내 전열요법 IDT입니다. 이 ID 추간판 열치료술은 방사선학적으로 외측 후방 또는 후방 외측 고리로 유도되는 내비게이션 가능한 디스크 카테터를 이용해서 플라스마 에너지로 환자가 누운 상태로 디스크를 전달하고, 이것이 이제 디스크 내 육아 조직이 소작도 되고 신경 섬유도 응고되는 그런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IDT 적응증은 6개월 정도 축방향의 요통이 다리보다는 훨씬 좀 현저하게 있고 신경학적 결손이 없으면서 6주 정도 보존적 치료해도 효과가 없으면서 건조 디스크도 한 1에서 3개 요통이 좀 심해야 되는 게 있고요. 이 IDT는 뭐 저자들마다 좀 다른 얘기를 하는데 파우제 등이 이제 나은 결과를 보고했고 50% 이상 통증 완화도 40% 정도 발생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IDT의 좋은 결과를 얘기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고주파 성형술, 이제 RF를 쓴다고 하는데 이게 디스크 내로 전달돼서 요통을 치료하고, 어떤 저자는 12개월 추적 관찰 시에 별 변화가 없었다. 그리고 어떤 저자는 IDT와 비교한 것에서는 RFA가 별로 좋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논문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양측의 bipolar system을 통한 두 개의 냉각 RF 전극이 시술을 시행하는 건데, 통증 점수는 뭐 어느 정도 호전을 보였다고 하는데, 저는 이 시술을 좀 해봤는데 조금 결과뿐만 아니고 좀 번잡스러운 부분도 있고 해서 많이 시행하지 않는데, 어쨌건 좋은 결과보다는 뭐 비슷비슷한 그런 임상 결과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피적 디스크 감압, 이게 이제 옆구리 내시경으로 디스크 추간판 압력을 감소시키는 건데, 이게 염증 매개가 없어지긴 하지만 디스크 크기가 감소하기 때문에 추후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들이 좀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결론을 보겠습니다. IDT 추간판 열치료술을 받은 환자는 VAS 통증 점수가 51% 이상 개선되고 삶의 질도 많이 개선되는 반면 합병증은 1% 내 미만이었습니다. 근데 RFA에서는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고, 이 IDT 지금 1998년도 이후니까 20년이 넘었죠. 시술이 시행되었고 아직도 여러 논문에서는 합병증도 낮으면서 외과적인 개입이 피할 수 있다. 그래서 장기간 long-term하게도 많이 좋은 결과를 보인다고 돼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도 보시면은 환형 파열과 돌출부로 디스크가 3, 4mm 정도만 돼 있고 디스크 높이가 잘 보존되면은 이게 1차적인 치료 옵션으로 보이고 제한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RFA라든지 양측으로는 냉각 디스크는 데이터도 없고 임상 결과에 대해서도 크게 만족스러운 결과를 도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도 그렇고요. IDT는 뭐 원반, 그러니까 요통 환자에서 치료 옵션으로 되고 합병증이 낮기 때문에 장기간 고통을 호소하는 환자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치료 옵션이 될 것 같습니다. 허리 디스크로 수술을 받는 경우는 극히 제한적입니다. 제 영상도 뭐 많이 얘기 드려서 다 아시겠죠. 하지만 보존적 치료 효과 없는 축성 요통의 경우는 통증에서 벗어나고자 수술을 받으시기도 하는데, 이게 수술 적응증이 되지 않은 디스크 수술은 수술 실패 증후군으로 고생할 수 있죠. 수술이 처음에는 디스크만 했다가 나중에는 유합술을 하는 경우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술 가운데 수술을 대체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고 검증된 것은 추간판 열치료술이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IDT에 대한 문헌적 고찰을 알아봤습니다. 요통 환자분들이 통증에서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는 날을 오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